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오늘도 금요일이니까 주말 생각하시면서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엔젠바이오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주주님들 포함해서 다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 무엇보다 9월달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엔젠바이오 주가의 흐름이요. 자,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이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자, 그러다가 오늘 이렇게 또 크게 갑작스럽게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30%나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주가가 아무래도 좀 내려왔다가 잠시 반짝 급등, 다시 한번 조정. 자, 이런 구간 구간에서 거래량이 나와주긴 했지만요. 다시 한번 오늘 크게 또 30% 상한가를 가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깜짝 놀라셔서 저한테 질문 주시기를, 자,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주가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자, 일단은요, 이 종목 엔젠바이오가 이 혈액암 재발 예측과 관련된 NGS 진단 제품 출시에 대한 이벤트도 지금 나와줬고요. 특히나 이 정밀진단 플랫폼 기업이다 보니까 뭐 세계적인 생명과학 기업 이 바이엘 코리아와 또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정밀 진단인 이 사업 확대, 또 표적 항암제 이 처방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흐름을 가지고 쭉 왔던 흐름이었고, 주가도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면서 조정을 주는 패턴이었는데요. 최근에 또 이 cancer moonshot과 관련해서 또 이슈가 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주가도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반전 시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미 앞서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엔젠바이오가 재료가 결코 작은 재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제2의 신풍제약이다 뭐다 얘기가 나올 정도였고, 미국에 대한 암 정복 이슈와 더불어서 자, 지금의 조 바이든 또 대통령과 관련이 있는 cancer 서명, 또 다국적 제약사와의 글로벌 협업까지. 자, 여러분 이제 또 미국의 대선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모릅니다. 아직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요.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도 가능하다. 물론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크게 오르긴 했지만 언제 또 주가가 하락할지 모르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로부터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결국 주식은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내가 매도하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한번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지 좀 고민이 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현재 실시간으로 또 엔젠바이오 많은 것들 현재 흘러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눈으로 봐도 좋은 내용들이니까 바로 이 부분인데요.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급등 자리로부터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겁니다. 난 여지껏 이 정보를 그냥 가지고만 있어 하시는 분들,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 그런 분들 계신다면요, 제가 중요한 핵심 정보들만 간추려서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알고만 계셔 굉장히 도움되는 내용이죠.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도 설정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이 차트를 보고서 판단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객관적이면서도 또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줄이고 플러스 수익은 다시 한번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원리 내놓치지 마시고 확실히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엔젠바이오 주주님들 포함해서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엔젠바이오에 엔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정보는 빠르게 갑니다. 그러고 나서 뭐가 중요할까요, 여러분? 그렇죠. 대응이 중요합니다. 왜요? 주가는 여러분 등락의 연속이지 일자로 가는 주식은 없다는 거죠. 늘 등락으로 올라가든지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렇게 등락을 반복할 때 구간 구간에서의 당연히 소통을 통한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피드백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가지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엔젠바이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엔젠바이오의 엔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엔젠바이오가 바로 혈액암 재발과 관련된 예측 NGS 진단 제품 출시에 대한 이벤트를 가지고 자, 이게 이슈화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투심을 자극하고 있는 거죠. 이 NGS 기반으로 하고 있는 이 초고감도 유전자 진단 제품인 MRD 아큐패널, 이 AML FLT3를 출시를 함과 동시에 다시 한번 투심이 몰리고 있는 건데요. 이미 그래서 엔젠바이오로는요, 이 또 파로스 아이바이오와 이미 손을 잡고 이 차세대 FLT3, 이 표적 항암제죠. PHI101의 임상시험에 적합한 환자를 효과적으로 선별하기 위한 이 동반 진단 기술을 제공을 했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갖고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요. 오늘의 이슈, 특히 오늘의 상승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요. 뿐만 아니라 이미 앞서서 미국의 바이든 정부의 암 정보 프로젝트 Cancer Moonshot에 합류한다는 소식도 크게 이벤트로 큰 이슈로 작용했었죠.
왜냐하면 여러분, 이 미국의 암에 대한 정보 합류한다는 그 자체만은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큰 모멘텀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Cancer Moonshot은요, 앞으로 향후 25년 동안 이 암 환자 사망률을 50% 이상 뭐 하겠다? 줄이겠다라는 목표로 추진된 암 정보 프로젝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 엔젠바이오는요, 유방암이라든지 고형암, 혈액암, 유전자 진단과 관련된 패널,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로 구성된 암 정밀 진단 플랫폼인 엔젤 어널리시스를 국내 최초로 상용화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캔서 엔스 멤버로 합류한 글로벌 기업들과의 연구 협력을 통해서 유전체 또 머신러닝 연구 모델까지도 충분히 엔젠바이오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암과 관련된 이 조기 진단 또 진단 효과를 위한 이 AI 기능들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여러분? 사실상 딱 거두절명의 말씀을 드리면 미국 시장에서 매출 성장을 뭐 할 수 있다? 기대할 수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고요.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어느 순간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여러분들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실 수는 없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이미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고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있었지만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오늘 크게 급등을 했죠. 이게 다시 한번 급등한 이유가 뭐다? 다시 한번 상승을 알린 하나의 상승 시그널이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 절대로 지금 이 자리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겠죠. 자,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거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왜냐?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달라요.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요? 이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결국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확실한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엔젠바이오 주주님들 포함해서 정보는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엔젠바이오의 엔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 끝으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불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